지금은 천호동에 있는 그 유명한 애견미용실에 왔어요. 제가 어, 학원생 때부터 조언해주고 친하게 지내는 곳인데 지금도 잘 하고 있는지 너무 궁금하네요. 안녕하세요. 잘 지냈어요? 잘 지냈어요? 아, 혜연 씨도 잘 있었어요. 잘 지냈어요? 반가워요.
안녕하세요. 저는 애견미용사 장철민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애견미용사 박하영입니다.
네, 부부입니다. 아, 지금 저희가 한 이십일 년도에 오픈을 해서 대략 한 오 년 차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여행사 일을 그만두고 애견 미용을 시작한 철민 씨. 창업 초기엔 어려움이 많았습니다.
돈이 전혀 없었거든요. 그래서 집 아파트를 담보로 일단 기본적으로 대출을 했었고, 이제 금도 이제 팔고, 뭐 자잘한 명품들까지도 팔면서 정말 없는 살림 다 팔아가면서 이제 오픈을 했던 기억이 있었습니다. 예. 어, 보통 남자인 미용사 제가 나와서 응대를 하거나 제가 좀 미용을 한다고 했을 때 좀 많이 거부 반응을 좀 일으키는 경우도 있고, 심지어는 와서 제 얼굴을 보고 바로 나가셨던 분들도 있었었어요. 그리고 제 목소리가 또 워낙 좀 약간 좀 더 허스키한 목소리다 보니까 보호자분들이 좀 많이 놀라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전 재산을 모두 투자해 열심히 일했지만 남자 애견 미용사라는 편견의 벽은 높았습니다.
이 년 동안은 정말 뭐 돈이 좀 너무 없다 보니까 항상 집에 가면서 마트나 이런 데서 좀 시간 지난 음식 같은 거를 주로 배로 채우기도 했었는데, 정말 많이 좀 배고팠던 게 가장 컸던 것 같아요. 힘들었던 게. 매출이 저희 마음처럼 잘 안 따라주다 보니까 여기를 좀 곱창집으로 바꾸고 싶긴 했었거든요. 여담이지만. 정말로 그런 생각까지 많이 했었어요.
애견 미용을 포기하려고 했던 그때 세나 씨를 만나 다시 일어설 수 있었는데요.
위치적인 것들도 하나하나 제가 연락을 드려서 뭐 지도 같은 걸 캡처해서 보내드린다던가, 아니면 강아지가 돌아다니면서 보니까 많이 있더라, 제가 좀 상세하게 여쭤보고 결정을 함에 있어서 항상 의논을 하고 결정을 했었어요.
너무 예쁜데? 실력 많이 느셨는데요?
아세나 원장님 덕분에 실력이 많이 늘었어요. 귀 이런 데 라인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좀 어렵더라고요.
음, 귀분리 라인만 생각하다 보면은
음,
진심 어린 조언을 아끼지 않는 그녀.
저는 얼굴형 전체적인 이미지 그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샵으로 오는 거는 직접 오는 건 사실 자주는 못해요.
음, 음.
근데 이제 다른 장소에서 뭐 이, 삼 개월에 한 번씩 만나기도 하지만 샵에는 뭐 일 년에 한두 번? 뭐 그 정도는 오는 것 같아요. 연령대도 비슷하고, 예, 안쓰러운 마음도 많이 들고 제가 바로 이, 삼 년 전에 그런 모습이었어서 많이 도와주고 싶고 그랬죠.
귀여워. 음, 하이버 미용이네.
네.
동글동글 너무 귀여운데요? 하영 씨도 진짜 많이 늘었다. 너무 잘하는데? 그 몇 개월 전에 봤을 때보다도 또 발전을 하신 것 같아서 아 진짜 꾸준히 예전부터 공부하는 거는 알고 있었는데 아 진짜 무섭게 실력이 상승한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이제는 털이 아래로 처지는
힘들 때 많은 도움을 받은 만큼 부부에겐 작은 소망이 있답니다.
살려서 미용.
세나 원장님한테도 똑같이 도움을 받았고 성장함에 있어서 가장 큰 원동력이 되었던 분들이 있기 때문에 저희가 이 정도까지 왔는데 저희 또한 똑같이 저희와 비슷하게 좀 이렇게 좀 고민하고 좀 하는 분들이 계시다고 하면은 저희 또한 당연히 도움을 최대한 드리고 싶은 게 저희 마음입니다.
잘 성장하는 부부를 보며 뿌듯한 세나 씨. 이번엔 어디에 온 걸까요?
제가 친한 원장님이 운영하는 학원인데 우리 어, 미용사 모임 멤버들 모여가지고 스터디 할 거예요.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안녕하세요. 다들 모여있었네. 천남동 대표 미녀 원장님, 원장님, 용인미남, 네, 상진쌤, 미남 미녀 원장님 부부. 안녕하세요. 네, 세민.
그래서
전국 각지에서 모인 애견 미용사들의 스터디가 시작됐는데요.
팔로워가 한 팔만 정도 되는 것 같아요. 팔로워요? 네, 네, 십만이에요. 십만 하고도 또 이천인 거 넘었어요.
넘사벽입니다. 어, 같이 스터디하고 그다음에 서로 응원해주는 그런 모임이에요. 저희가 세나 온라인 세미나 이걸 통해서 만나게 됐어요. 같은 마음을 가진 사람들끼리 이렇게 만나기 힘든데 같이 한번 뭔가를 해보자. 그래서 모이게 됐어요.
요즘에는 뭐가 인기 있어? 콘텐츠?
요즘에는 이제 기툭튀 스타일이나 아니면 이제 엉덩이를 좀 볼륨감 있게 만드는 애플힙 컷 유행하는 것 같아요. 네, 요건 테디베어 컷으로 이제 가장 우리 기툭튀가 생겨나고 뭐 양송이 컷 이런 게 생겨나기 전부터 유행했던 이제 커트죠. 더 좀 커지고 좀 볼륨감이 있는 그런 커트로 좀 발전이 됐어요. 캔디 컷 사진일 건데.
이쁘다. 너무 귀엽다, 쟤.
캔디컷 잘라봤어요?
아니, 자르진 않았고 다듬기는 해봤는데 소연쌤이 틀을 잡아놓고 나한테 주면은 다듬긴 해봤는데 틀 잡는 게 힘들더라고요.
음. 아. 어.
아까 말한 것처럼 귀가 나눠지는 이 부분을 정확하게 어디에서 나눠져야 되는지 그걸 잘 모르겠더라고요.
맞아. 캔디컷이 포기하는 사람들이 제일 많더라고.
음.
하다가 그냥 거지존 왔을 때 포기하고 다시 테디베어로 잘라주세요.
<laughs>
맞아, 맞아.
이렇게 하는 사람 많았어.
요게 오백오십구만 조회수를 찍은 건데요. 인기가 굉장히 많았어요.
저 너무 미용을 쉽게 한다.
네.
뚝딱뚝딱. 근데 그런 말이 있대. 쉬워 보이면 장인이라고. 미용사만 다들 이 정도는 하는 거 아니에요? 뭐 이런.
맞아, 맞아. 만나면 친목도 하고 같이 여행도 가기도 하고 워크샵도 가고 일적인 얘기도 하고 그러는 사이예요. 자, 대회 때 우리 위그로 램클립 할 거잖아. 그러니까 오늘 이거 하면서 일단 기본 틀은 이렇게, 이게 경연대회 때도 사실 법칙이 있거든. 응. 감점이 아니라 <laughs> 실격입니다. 찢어져. 근데 여기다 밀착해서 우리가 강아지 스킨 할 때도 여기나를 쓰잖아.
저희 멤버들한테 저도 항상 좋은 점을 많이 배우는데 그 강아지 손님들이 원하는 그런 미용만 할 줄 알지 어, 이런 스탠다드적인 교육적인 미용에 대해서는 아직 공부가 부족한 점이 있는데 애견미용 학원 원장님 같은 경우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많이 지식을 공유해 주시고 그걸 또 아까처럼 제가 많이 배울 수 있는 기회가 돼서 되게 행운인 것 같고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이 가위 힘이 좋아가지고 생각보다 또 알려줘.
약간 다리가 더 올라가. 뒤로.
아,
더 나은 애견 미용사가 되기 위해 꾸준히 노력하는 스터디 멤버들. 그 노력이 있었기에 더 성장할 수 있었답니다.
제가 힘들 때 세나를 만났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애견 미용을 안 하려고 했어요. 안 하려고 했는데 그때 생, 어, 세나가 자기가 어떻게 해서 이만큼 성공했고 그랬는지를 알려주면서 저를 잘 끌어줬거든요. 그래서 세나를 항상 보면은 제가 자극을 받고 열심히 하게 돼요.
늘 미용에 대한 열정으로 공부를 계속 하시는 모습이 일반 사람들은 좀 하기 힘든 부분이라고 생각해서.
저희도 좀 뭔가를 많이 이렇게 시도를 할 수 있었고 많이 발전을 할 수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저희도 이 자리에 있을 수 있는 것 같아요.